심, 심술 두꺼비가 뭐 하실지 알려주세요 이러네요. 어. 미드 니코냐? 어, What you do? 야, 니코 뭘로 잡아야 돼? 다이애나? 카사딘? 오리아나나 해볼까? 오리아나 해봐야겠다. 어제 카서스 친구도 <laughs>
당신이 적을 죽이겠어요. 재미있겠네요.
트롤이라며 뽀공이. 어? 야, 이거 설마 서폿 니코 아니겠죠 여러분? 그냥 이거를 그냥 방어를 들고, 그러니까 킹성 있어. 음. 자, 여러분 갔다 온.
곡에 오신 것을
아, 나도 일 티어. 나 얘, 네, 여러분 여기서 아, 난입 난입 맞네. 난입 난입 난입을 난입을 안 갔네. 어, 맞아.
아닌군요.
난입이 정백이네. 여러분 나 오리아나 못, 못하는 줄 아는데 나 오리아나 좀 해요. 나 옛날에 오리아나 좀 많이 했어. 빅토르 오리아나 브랜드 이거 세 개 좀 많이 했어. 어. 이게 이렇게 쳐서 라인을 갖고 오는 거야. 조금이라도. 오! 야, 이 새끼 잘하는데? 공 갖고 노는 거야. 어. 한이랩이죠? 어, 아래, 아래다가만 쏘네. 까비.
파괴하세요.
아! 아, 이게 안 피해져?
저들을 위해 도망치세요.
아, 잠깐만. 얘 아래로만 쏘는데? 기다려봐.
파괴하세요.
아, 나 이 반응 왜 못하냐? <laughs> 아, 근데 재밌어.
파괴하세요. 파괴하세요.
못 가지.
제압되었습니다.
들어오냐?
일어나세요.
아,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 아, 재밌다.
제압,
아, 이거 마우스, 막 여러분, 이거 마우스 이슈, 마우스 이슈. 어.
적을 처치.
아, 손이 덜 풀렸네. 아예 안 주셨어, 아직.
방출하세요.
원래 오리아나는 초반에 따이라고 있는 챔이.
파괴하세요.
진짜, 진짜로, 어, 진짜로. 이래야, 이래야 봐주거든. <laughs> 씨발. 아, 이런 상황에서 뚫면 안 돼. 이거를 안 풀어준 그라가스 잘못이. 일단 이걸 도움핑을 찍어. 나, 나 라인 족박았어요. 아, 이게 안 피해지냐. 뭐야.
모멘님이 만캐시를 뭐, 아니 잠깐만, 저 모멘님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예, 잠깐만 여러분, 잠깐만, 모멘님 맞아요? 아니 아니 나 모멘, 나 여러분 옆에 만든 미션 받는 사람입니다. <laughs> 아, 오케이, 모멘님 갈게. 기다려봐. 이거 기다려봐. 모멘님, 모멘님 계시나요? 기다려봐. 아, 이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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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해야지. 들어오냐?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아군이
뭐야? 오케이, 빡게만. 오케이, 아니야, 빡게만, 빡게만 기다려봐. 뭐야?
이기는 리액션 볼래요.
이, 아니, 모멘님, 아니, 아니, 모멘님! 잠깐만 기다려봐. 이기면 리액션 본다고요? 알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노래 들으면서 하면 또 분위기 바뀌거든요. 감사 인사는 이기고 하겠습니다. 아, 이게 속도가 이게 안 되네. 아, 이거 노린 건데. 이거 노린 건데. 잠깐만. 아, 잠깐만. 나 왜 이래, 씨. 이거 팔아, 팔아. <laughs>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오. 노. 오. 아니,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거, 뭐야, 나 실패한 거야? 나 뭐야, 나 실패한 거야? 모멘님 아직 안 끝났어. 아, 내가, 내가, 내가 수락을, 아, 내가 안 받았구나. 아, 아, 내가, 내가 안 받았구나. 그럼 가, 가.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뭐야, 나 왜 공기팡 된 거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요. 안 되겠다. 렌고쿠 부금 틀어. 아니야, 아니야. 마음을 불태워라. <laughs>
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
적을 처치.
오케이, 이렇게 먹는 거예요. 오케이! 코코니 코코니 오라. 뭐 뭐야 대사 뭐냐? 뭘 키, 아니야 아니야 캡처 아니야. 나 이제 안 죽어. 어. 코코로 모야세. 어. 코코로 모야세. 마음을 불태워라. 내가 이거 이긴다 내가. 코코니 오모야세. 오레와 모바시라. 오케이. 뭘 물음표야. 아, 집남님 어서오고 바이바이. 알겠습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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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하세요. 나이스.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파괴하세요. 파괴하세요.
아, 까비. 아, 아, 이거 미안한데? 아, 나 왜 선 넘었지? 아, 잠깐만. 나 집중해야겠다, 이거. 뭐야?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나이스.
학살 중.
그냥 저들인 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완전히 진정시킬 수 있는지 알죠.
아, 기다려. 테리스, 테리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뭐야? 나 뭐 한 거야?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나 뭐 한 거야? 공이 어디 있는지 안 보여. 아, 나 씨. 어, 잡겠다, 이거. 나이스다. 오, 나이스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아.
패배.
모매님, 모매님 계시나요? 모매님? <laughs> 잠깐만, 모매님? 제가 아, 진짜, 나, 기다려봐. 모매님? 아, 이거 또 미션. <laughs> 어차피 실패다. 아니, 너무 아깝잖아. 아, 근데 나 좀 개미안하네. 아. 아, 나 이렇게, 나 진짜, 나 너무 캐릭 즐겼다, 이거. 아, 미안하네. 아, 잠깐만. 야, 근데 오리아나 제대로 하면 재밌겠다. 좋다, 이거. 오리아나 재밌는데? <clears throat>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다. 책임이 없으니 재밌는 게 <laughs> 책임이 없으니까 재밌는 거 아닐까. 아, 그럼요. 뭐, 그쵸. 그럴 수도 있죠. 어. 아, 근데 모매님 계시나? 아니, 만 원을 더 쏴주셔가지고. 아, 제가 또 이제 담백한 리액션이 하나 있죠. 어, 연습한 노래가 있죠. 취기를 빌려. 어. 원하신다면은
습니다. 지금도 친구들을 위해.
오리아나 한 번 더 할게. 아, 오리아나 한 번 더 해봄. 내가 전판 난입 들었으면 이겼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봐! 아, 어, 잡았다, 이거. 와!
제압.
아, Q가 안 피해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 잘하는데?
탑을 파괴, 파괴했습니다. 적의 업
So love me, love me, love me, six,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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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R, E, 뚜, 뚜루, 뚜. 아우, 신난다. 재밌다. 아, 알죠, 형. So love me, love me, love me, six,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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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R, E. So love me, love me, love me, six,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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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R, E.